독서 모임을 진행하려고.
음, 적인 거를 한 사 년 하신 거잖아요, 그쵸?
네.
사 년 하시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을 텐데 좀 약간 뭐 힘든 점이나 혹은 그래서 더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지 뭔가 이렇게 더, 예.
네. 음, 일단 제가 대학원을 다니게 된 제품 하나 출시한다 하면은 똑같은 루틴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지루함을 느끼게 되고 어, 다니니까 공부가 또 재밌더라고요.
음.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오랜만에 하면 재밌어요.
그래요? 그래요? 아, 그럴 수, 그럴 수 있죠.
<laughs> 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어서 어, 박사 과정도.
예. 음. 네.
아, 그래요?
예, 척척까지만.
어, 왜요, 왜요?
아, 근데 박사까지는 모르겠어요.
에, 별로예요?
예, 아니, 그러니까 별로라기보다는
네. 이직하려고 하는데 최소 요건이 석사인 거예요.
아, 예. 아, 진짜? 예.
알앤디는 제품 개발자는 보통 반, 뭐, 네.
음, 아이, 뭐, 그럴 수 있죠.
네.
어, 이거, 예, 숯불 향이 어, 장난이 아니고, 이거, 이게 담겨지는지 모르겠는데, 같고, 이따 커리가?
숯불 냄새 나는데요? 네, 매운 커리는 이따가 또 나오.
아, 그쵸.
네.
어, 어, 새우가 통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우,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또, 어, 일단 드시죠.
네.
예, 드시고, 지금, 잠시만요. 어, 망고라시 맛있다고 림방이 하셨고, 아, 예전에 손님인데, 아센이, 예.
아, 그래요? 네. 요리 토크라고 남겨주셨어요.
아, 예. 아, 이렇게 좀,
네, 생방송이에요.
예. 아센이 한국말 잘 못하는 것 같, 한국말 못하는, 못하는데,
아, 음, I'm sorry.
이거 버터난
와우.
네.
아, 이거 무스토 양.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저 일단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피디님이 좀 화내실 수 석류, 뭐 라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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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시나?
그런 거? 아, 이게 신게 너무 맛있어서 단 거라든지 그런 것보다 약간 시...
<laughs> 어. 네. 먹어볼까요?
예. 일단은 드시면서 좀 요리 설명도 해주시고.
네. 제가 만든 요리가 아닌데 설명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얼마나, 네, 매운 거, 예.
네. 치킨 마크니 커리.
그래서 약간 이게, 이게 베이스가 토마토라고 아까 했죠.
이게 고스트 빈달루.
네, 토마토 베이스로 하는데 보통 커리 조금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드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음. 네.
아, 제가 또 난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너무 먹음직.
어.
예. 아마 버터? 네, 버터를
버터난.
자, 근데 저- 근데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약간 사실 되게 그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쵸. 네. 아,
근데 그게 약간 연결이 되는 게 많더라고요.
그쵸.
예, 그러니까 직종도 다르고 뭐 어떻게 살아온 방식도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좀 얘,
네. 음, 음, 음. 다르고 하는 일도 다 다르다 보니까 어, 진짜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음, 네, 알레긴데 그 좀 이렇게 박혀 있어요. 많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많이 박혀 있고 이건 제가 한번 했었기 때문에. 근데 이 질감이 음 하고
화면이 약간 delay 돼서 보이는데
음 어떤 걸 또 이제 좋아하시는지.
이상하게 고깃집에서 먹어본 맛이 나거든요, 이게.
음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더 이제 피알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회사 자랑도 하- 해주셔도 되고.
회사 자랑.
네.
어.
아니, 음 약간 이거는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위에 당근인가요? 뭐지?
네, 당근을 갈아서 얹으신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익숙한 맛이 나지 않나요?
약간 우리 고깃집 톡 요톡 끊기시나요? 요톡도? 아, 핸드폰, 아이패드 둘 다 들어왔는데 계속 뚝뚝뚝 끊기신다고?
음.
지금 괜찮으신가요? 저희가 좀 문제를 한번 좀, 예, 해결을 해볼게요. 지금 남주분 아마 안 끊기는 것 같은데, 그쵸?
네. 저는 고스트 빈달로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때요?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맵진 않고 확실히 좀 요거트 들어가잖아요, 그쵸?
네.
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음. 이건 확실히 매콤해요.
음, 원래 매운 거 좋아하세요?
네, 좋아, 좋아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도 계시니까.
그쵸. 근데 확실히 <laughs> 이것도, 이것도 좀 그런데 나이가 들면 매운 거를 잘 못 먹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네. 아, 청아 씨 몇, 몇 살이세요? <laughs> 나이가, 나이, 나이 여쭤봐도 돼요?
네네네.
나이가 어떻게 되죠?
윤석열 나이로 아니면 만 나이로.
윤, 윤석열 나이요? 아, 요즘 그렇게 얘기해요?
아, 아니면 연생 연생 나이로 구십오 년생입니다.
아, 구십오 년생.
네.
규성 씨가 오빠시죠?
구, 네, 구십삼 년생.
그러면 그냥
아, 사실 걱정했거든요.
아, 그, 네. 왜, 왜요?
규성찌개 먹게 될까봐.
예?
규성찌개를 먹게 될까봐.
아, 규성 씨게?
제가 지난주 방송을 봤는데 감자전을 만들어 주신다 해놓고 갑자기 감자 볶음을 하시다가 네, 규성찌개를 만드셔서.
네, 아, 그게, 아, 정말 너무 규성 씨한테 죄송하고 아직도 제가 좀 미안해서 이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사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규성찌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네. 음.
사실 그때 이제 김치전이랑 감자전 막 재료도 다 준비해서 했는데 너무 죄송스럽게 또.
네. 음. 네, 다시 부르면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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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성 씨는 다음에 또 게스트로 한번 이제 초대를 할까 해요.
음. 아, 좋죠.
워낙 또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얘기도 했었고, 근데 또 못다한 얘기가 너무 많아서.
음. 그쵸. 회사 얘기만 하시다가 그냥 집에 가셨어요.
예. 음, 음. 그러니까요. 제가 미안해가지고 치킨 보냈어요. 갈 때 조심히 가라고 하면서 치킨을 보냈는데 아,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음. 혹시 방송 끝나고 국밥 드셨어요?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에요?
네. 저 여러분들 좀 채, 채팅창 나눠주시면 저희가 좀 청하 씨한테 궁금하신 점이나
저한테 궁금 <laughs> 있을까요?
아우, 뭐, 그럼요. 많, 많죠. 청하 씨한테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뭐 저는 사실 뭐 지금 좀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궁금하신 점이 그렇게 많진 않으실 수도 있는데 남겨주시면 좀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많은 것 같은데?
매콤한 정도?
음, 매콤한 정도 후에 또 시, 지금 시간이 안 되시는 분은 또 이렇게 나중에 또 보실 수
너무 끊기네요.
음,
제가 구석진 곳이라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요. 청하 씨는 여행 많이 가봤어요?
어, 저 여행 잘 안.
아, 그럼 집에서 뭐 하세요? 저는 얘기로만 들어봤거든요.
네.
해보진 않았고. 근데 모두의 숲이란 음,
음. 그래서 복숭아 따고 나무까지 줍고
막 빌딩도 세우고 그런 거예요?
빌딩까지.
어, 좋다.
음, 재밌어요. 한번 해보세요.
약간 게임을 제가 원래 옛날부터 게임을 잘
축구게임 옛날에 피파 하셨.
게임이 있는데 그거 하고 그랬죠. 부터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리고 베이커리 쪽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제일 궁금한 거는 저 했던 어떤 그런 경험도 좀 경험이나 노하우도 얘기해 주신 분들이 이제 사실 진짜 요리로만 나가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네, 네. 음, 제가 사실.
또 네.
음.
그리고 취준하다가
또 사회 생활이니까
그쵸.
다양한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것들이 더 있으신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예.
네.
그런 것들.
음,
아, 근데 사실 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그러니까 제 회사를 들어가게 된 것도 사실 저는 영국에서 돌아와서 개인 가게를 모르시잖아요.
네. 네.
뭐 마케팅이라든지 혹은 운영 방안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그쵸?
근데 저는 지금 회사 다니면서 거기서 배우는 거랑 현장에서 이제 어떻게 해서 그렇게 갔고, 이제 규성 씨 같은 경우에 들도 사실 이제 취준생분들이나 좀 이렇게 음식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금 하고요.
음, 음, 멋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든지 뭐,
음,
아, 지금 회사를 오래 다니셨으니까.
왜냐면, 네, 베이글만 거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베이글만 하고 저희가 생산 라인이 그렇게 다양한 것도 아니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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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꼬북칩 같은 거, 그런 거 개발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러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벤치마킹도 많이 가실 텐데,
네. 네. Business to business라서 저희는 회사를 과자 코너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그, 아까 그럼 그 제품이 올리브영에 지금 들어가고 있고, 청아 씨가 예전에 줘서 뭐, 먹어봤는데,
네네네. 이천칠백. 네.
그러니까 커피 사면서 그 옆에 이렇게 나와져 있으면 사실 사, 회사들은 어떻게 보면은 그 청아 씨도 이게 예를 들면 뭐 사천 얼마, 뭐 아메리카 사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기업에서 딱 이렇게 좀 뭐, 뭐 하다 보면 좀, 예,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네. 음, 네. 저희 엄 판매를 하는 개념이지 저희는 올리브영한테 파는 제품이거든요.
음.
음, 바질 맛의 베이글 칩을 하고 싶어요. 한테 보여주면은 업체에서 아, 이 정도 조금 수정해 주세요. 이러면 제가 이 차 샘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 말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될 것 같다.
음, 아, 어려운데.
예, 앞으로, 예.
네.
생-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글이 되게 오래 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오래 갔고, 그인가요? 롯데리아인가? 뭐 진도 대파였나요?
음, 맥도날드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하다 혹은 어 이거 포텐이 좀 있다.
네. 유망하다?
약간 그런 거 혹시 있어요?
음, 걸 원하더라고요. 예를 들면 진도 대파 그것처럼 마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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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늘이 어디가 유명하죠? 아, 네, 의성 마늘. 의성에서 난 마늘을 이용을 끌 것 같아요.
음,
그게 아니면 기능성 제품 얼마 들어갔습니다.
기능성?
이 제품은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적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건 개인적인 의견에 있어서
네. 음.
그, 그러니까 밸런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요? 비만율이 제일 낮은?
네. 강남구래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 저희 부모님 세대보다 물론 저희도 라든지 뭐 그런 아까 말씀하신 단백질이라든지 그런 그런 것도 약간 어필을 하는 것 같고 근데 저는 또 이제 보면은 느끼는 게 스타일이에요.
네. 음, 음,
그리고 요리를 할 때도 베이스 자체가 약간 좀 그래서 사업을 할 때도 자극적이고 자극적이고 혹은 이런 개발자분들은 그런 거를 확실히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네. 그쵸. 네. 너무 달고 너무 짠데 막상 출시하면 대박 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옥수수 스프 베이글
정확한 이름이 뭐라고요?
아, 한번 보여 한번 보여주시죠.
칩이라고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베이글을 좀 특별하게 가루긴 한데 요렇게 요 표면에 붙어있는 이 가루가 빵 안에 그대로 들어간다고.
음, 네.
요즘 올리브영이 외국에서 정말 인기를 얻고 있대요.
네. 네.
한국 필수 코스로 올리브영, 인도, 인도네시아, 뭐 동남아 지역 아니면 대...
음. 되면 또 이제 회사도 동반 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청아 씨가 개발했잖아요.
회사, 회사에서 보면 안 되는데. 네. 방금.
그러니까 청아 씨가 개발했으니까 좀 이렇게
네. 아, 어깨, 어깨 뽕 차는 거?
아니 그거 말고 오
아, 그럼, 그러면.
와.
많이 받아요. 저희는 설이랑 추석에, 아, 그건 따로 없어요.
제품 개발에 대한 성
저희는 그냥 그 개인 케이피아이에 사장님 잘하시네.
아 진짜? 투 플러스 투 플러스 원 행사할 때 프로틴 칩이랑
네. 제가 림방님한테 선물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사실 저희가 뭐 이렇게 뭘 하, 지금 이벤트를 하진 않는데
에 대해서 뭐라고 하진 않아요?
어, 네, 안 해요.
눈치 주거나 이러진 않아요?
네, 안 해요.
뭐 책상을
저희
음.
뺀다고 그러거나.
<laughs> 줄창 야근하는 하는 거예요. 다들 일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아무래도 저희가 매출 규모가 한 이백억 정도 돼요.
아. 아, 진짜로?
근데 빵 한 천 원 이상으로 파는데 이백억 매출이거든요.
음. 오, 와.
꽤 많이 팔린다는 거죠.
네, 상당히 많이 팔린. 어, 아니, 엠오큐는 괜찮죠?
근데 엠오큐는 괜찮은데? 네.
네. 엠오큐는 최소 발주 수량이에요.
음.
미니멈. 그게 한 박스에 서른여섯 개 들어가거든요. 네, 베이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서른여섯 개?
베이글 기준으로.
음. 그러면 제가 개인 카페를 해요.
네.
근데 개인 카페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예요.
개인 사업자. 네. 음, 저희는 원칙.
음. 왜냐면 그런 분들 꽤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쵸.
그쵸?
근데 보통 음, 저희가 그 규모, 아니, 매,
네?
뭐 경리 쪽 한 명, 공구 쪽 한 명.
음.
그래서 뭔 얘기를 하다가 <laughs> 건 없고요.
아, 그럼
올리브영에서 올리브영 자체적으로 일본에 수출한다던가 미국에 수출.
저희 같은 경우 해외 사업부가 따로 있거든요.
네.
근데 해외 사업 퀸사부? 퀸사부님?
아유, 권사부 티비?
맞나요? 권사부? 아, 여기서 잘 안 보여요, 제가. 그런 건 좀 아쉬울 수도 있겠다.
음, 청한.
그쵸? 진짜? 안녕하십니까. 킨데요.
음.
어, 근데 요톡이 지금 요톡에 그 지금 들어오신 강아지 아, 장사하다 말고 보고 계시다고. 혹시 어떤 장사하시는지 아- 아세요?
빨리 섭외.
진짜 사부님이네요.
음, 빨리 빨리 섭외하세요 지금.
언제든지 환영한다고 하시네요. 네. 일단 잡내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
이 치킨이 수입인가요?
네.
아니면 냉동인가요? 근데 크기가 우리 국내산보다는 엄청 커요.
아, 큰 거 같죠?
예.
도톰하네요. 원...
그대로 우리나라 게 아닐 수도 있지.
네. 음. 그쵸?
근데 우리나라 것도 그 호수에 따라서 크고 작은 게 지금 제가 봤을 땐 국내에서 아닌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
아, 그래요?
네. 저도
성남에 디왈리라는 인도 커리 전문점입니다.
네. 청아 씨.
해놨어요. 아니, 제가 방송 지금도 안세님이 어, you are so handsome. 어, 순댓국 성남점도 있대요.
아, 진짜? 음. 한번 가야겠다. 어, 세종 곧 오픈하신대요.
제가 프랜차이즈 수업을 들으면서 느낀 거는 프랜차이즈를 하면 돈을 굉장히 음, 음,
네. 진짜 사부님이시네요, 그쵸? 린망님은 어떻게 하시지?
음.
민망님 모르는 거 없잖아요. 모든 걸 다 알아요.
린망이 누구? 사실 요톡이 그 제한은 없는 게 만약에 배달이시면 그냥 배달 이제 보아즈라고 이제 그 시민의 숲 근처에 있는 카페인데 근처 가보시면 꼭, 예, 가보시길 추천드리고 거기서 이렇게 또 이- 저희가 이제 커피 뭐 앞으로 좀 나오시겠지만 그 게스트분들 좀 이렇게 모아서 좀 하고 나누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음, 됐어, 됐어.
괜찮아요.
뭐죠?
칼.
칼? 칼은 없다.
괜찮아요?
이따가 줘, 이따가 줘.
셀 거 없어요, 이거.
음.
왜 왜
아, 외국인이 아니시네.
아이고, 볼 수 없을 정도로 끊긴다고.
끊기는지 모르겠네.
유튜브 채널도 동시 저희가 중계를 하고, 예, 중계하고 있어서.
네. 이렇게 자주 봐주세요.
그럼 남주부로.
음. 제가 남자들의 주부.